아니 나는 나는 그거를 몰랐는데 거기 저
까신다
뚜껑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고.
그거 화를 더
이게 떡 아니야, 바나나만.
나도 그동안 진짜 하는 대로 내가 뭐 따지지 몰라서 안 따졌거든.
사람 얼마나 많아. 공장장
아니 여기를 밀어. 내가 나와 있어.
석희님 hi. 미역국. 미역국. 맛있겠죠? 아, 제가 마음 공부하려고 오거든요.
<laughs> 음. 음. 뭔지 알죠? 열, 열무? 김치? 음.
엄마 싸우는 사람 같아. 나도 목소리 들어. 그래요. 엄마 맨날 싸워. 응? 우리 나보고 목소리 싸고 엄마 맨날 싸우는 사람 같아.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찐김치. 선생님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음, 착해라. 아, 석희님. 아이, 그게 혼밥이 자유롭고 좋잖아요. 저는 편해요. 혼자 있고 싶어, 혼자. 석희님, 축복받으신 거예요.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어요. 음. 비빌까요? 응.
그래, 그래.
전혀 혼밥 먹는 게 너무 행복해요. <laughs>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아, 속박 속에 살아가지고 자유로운 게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돈이 없고 가난해도요, 자유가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어.
진짜 패트릭 켈리가 음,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진짜 자유가 너무 좋아요. 비벼야 돼요. 비벼. 음. 비빕니다. 음. 비벼요. 제 어리석음에 백팔 배 하면서 반성 좀 하려고요. 제 선입견, 아집 이런 거. 좋아요. 저의 어리석음에 개탄을 합니다. 와. 아, 맛있겠다. <gasps> 맛있겠다. 네. 맛있겠죠? 아, 진짜 제가 좋아하는 밥상이에요, 이게. 고기 밥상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에? 아, 네, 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어, 그만 저 떡 좋아하는 줄 어떻게 알고.
어, 뭐 그냥 눈에 띄잖아.
잘 먹겠습니다. 에?
눈에 띄어.
저요? <laughs> 고맙습니다.
못 챙겨.
음.
안, 안, 일부러 안 챙겼어.
음. 음?
혼밥도 너무 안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응? 석희님, 한 숟갈 드세요. <laughs> 저 먹을 때 같이 먹어요. 그럼 혼밥 아니잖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에 우리가 적응하면 되는 거예요. 음. 어머니 밥상. 석희님, 힘내세요. 화이팅!
음. 확인해 주세요.
일부러 집에서 도라지 과 음, 도라지 차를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페이스북에서 친구 신청 오면 바로바로 수락 못 해드리는 거 이해해 주세요. 왜냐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이 아주머니 일 인 이십역 하려고 핸드폰 또 새벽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두 시 반에 일어나요. 초저녁부터 자요. 제가 피곤하니까. 그래가지고 음, 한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여덟 시 보통 일찍 자요. 그러면 한 두 시 반에 일어나서 그때 이제 그때부터 음, 한 네 시 반까지가 제 이 페이스북을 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음, 그때 이제 몰아서 낮에는 그거 다 이게 수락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양해해 주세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어, 어, 잘 수락 안 해요. 음, 왜냐하면 이상한 사람들이 어, 있더라고요. 어, 이렇게 제 거 타고 들어와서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외국인들은 별로 수락 안 하고요. 우리 내국인들만 소통을 해도 다 못하는데 굳이 외국인까지는 할 여력이 안 돼요. 아주머니 말도 딸리고요. <laughs>
다 먹었는데 안 드시니까 어디 가셨나?
음. 그리고 음, 음, 사진이 일단 사진이 안 올라와 있는 거는 친구 신청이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사진이 없는 거는 거의 제가 음, 어, 정보를 봐요. 음, 음, 자연적인 사진이나 이런 거 있는 분들은 제가 정보를 보고 거기에서 잘 어, 모르겠다 하면, 왜냐면 괜히 페이스북에서 안 좋은 그런 부도덕한 그런 행실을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그 다음에는 팔로우를 봐요. 거기 이제 남자, 여자 사진이 많은 남자들은 거의 커트예요. 다 백 퍼센트 커트예요.
그래서, 음, 저한테 친구 신청했는데 제가 수락을 안 한 거는 커트라인이 거기서 걸리신 거예요. 그래서 잘리신 거예요. <laughs>
하지 말고 또 어디 갔대 말하는 거 어디 갔대 그래.
음, 저도 저를 보호해야 되니까, 음, 할 수 없어요.
담배 다 한 하고 그래 오십니다.
이해해 주세요.
마스크를 벗고 가. 그냥 가서 갔었어.
음, 아, 국이, 여기 국이 미역국을 줬어요. 음, 그래서 먹는 거예요. 음. 양이 되게 적어요, 제가. 또 많이 가져왔어요. 음, 욕심이 하늘 찔러요. 음. 배불러.
아, 세상에 좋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어, Hi. 삼촌님, hi. 음. 음. 어제는 절친님이 음, 밥 먹었어요. 우리 세 여자들이 수다 떨면서. 음. 그 또 한 분이 또 다음에 또 그분이 또 사신대요. 음. 아, 배불러. 음. 아, 아, 더워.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밥이. 아유, 어, 밥 먹기도 힘들어요. 꿋꿋하게 먹어야 돼. 그래도 먹기 싫어도요. 안 먹으면 더 아파. 마지막 한 숟갈. 아, 옛날 같으면 남기는데 남길 수도 없고. 굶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남겨요. 응? 아, 다음에는 반만 가죠, 반만.
제가, 음, 아버지들에게, 아버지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진짜 자녀들은 아버지라면 정말 자녀의 그 미래를 위해서 진짜 아내한테 잘해야 되고요. 자식한테 잘해야 돼요. 물론 아내도 남편한테 잘해야 되겠죠. 근데 아내는 집 안에 있는 여자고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안 그런 사람은 안 그런 사람이고 대다수의 여자들이 그래도 집에서 음, 일하고 살림하고 남편 기다리고 또 남편보다 애들 챙기고 그러는 아내를 조금, 음, 조금, 음, 아내 입장을 좀, 음, 자녀에 대한 책임을 거의 다 아내들이 짊어지고 가잖아요. 근데 자식 때문에 아내가 되게 힘들거든요. 어, 성장기에 자녀를 키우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걔 마음도 고려해줘야 되고 상처받지 않게끔 해야 되고 그러면서 자립할 수 있게끔 줘- 힘을 줘야 되고 그런, 그런 가운데 남자들이 이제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툭툭 한마디씩 던지는 것들이 그 자녀에게는 비수처럼 꽂힐 수 있고 아내도 그 상처받을 수 있어요. 물론 아내도 마찬가지죠. 아내도 남편들에게, 남편에게 이렇게 막 하면 그 비수에 꽂히겠지만 상호작용인 것 같아요. 한쪽이, 어, 너무 한쪽만 희생을 강요하면 안 돼요. 지금은 너무 힘들어요. 저 같은 케이스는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음. 그래서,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조금, 음, 시대 흐름도, 어, 알아야 되고 내가 우리 세대 부모에게 배웠던 그 스타일로 자녀를, 요즘 자녀들을 교육을 시키면요.
그러니까 성공 못해요. 그러니까 실패율이 더 커요. 그 아이가 가정을 꾸려서 자녀 낳는 그거가, 이게 요즘 애들은 다 개성이 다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개성이 강한, 인격을 존중받고 어, 자랐고 남의 인격을 존중해줘야 되고, 아무리 자녀라 할지라도 부모에게 인격을 무시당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음, 좀 어른들이, 자녀를 둔 엄마 아빠들이 조금 음, 생각을 하고 말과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면. 그렇다고 오냐오냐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강하게 혼낼 때는 혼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따뜻한 어, 격려와 그 아이가, 아이의 그 삶의 정신적 지주는 엄마 아빠거든요. 근데 그 엄마 아빠가 잘못된, 응? 좁은 소견으로 아이를 자꾸 가르치다 보면 그 아이가 멘탈이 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젊은 아이들이 에이디에이치디나 또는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조금, 음, 그런 걸 좀 고려를 좀 어른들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아지, 선입견, 편견 때문에 그 순간만 보고 딱 얘기하지 마시고. 직장 내에서 마찬가지예요. 경력자와 초짜는 엄연히 차이가 납니다. 근데 기존에 있는 경력자들이 초짜가 못 따라온다고 함부로 화를 내고 이렇게 하는 거는 무례하고 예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옛날처럼 그렇게 사시면, 우리는 지금 선진국이고 인격을 존중받아야 되고 누구나 소중하고 내가 소중하듯이 남도 상대편도 소중하니까 내가 듣기 싫은 말은 상대에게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오늘도 도저히 한 숟갈은 못 먹겠네요. 음, 오늘도 음, 참 상호작용 속에 이 사회 속에 서로 더불어서 어우러서 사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고, 또 생계를 짊어지기 위해서 또 일을 해야 하는 아빠들이 힘든 것도 알고, 또 자녀들도 공부하는 거 그 수준에서 너무 힘들어하고, 또는 아내는 아내의 그 울타리에서 힘들어하니까 여기에서 서로의 어, 어, 다른 걸 인정해 주면서 다르지만 어, 피해를 받으면서 다른 걸 인정을 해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상생할 수 있고 서로 윈윈이 되는 코드로 가야지, 한 사람은 지 성질대로 멋대로 하고 한 사람은 자꾸 맞추고 맞추고 이러다 보면 이 한 사람이 폐인돼요. 음, 저, 저 그 케이스로 살았어요.
음, 그리고 음, 아이들도 멘탈이 깨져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제 마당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제가 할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정말 이게 어, 사회생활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함부로 하면 그게 다시 돌아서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게 정말 부메랑처럼. 그래서 진짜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잘하고 계시지만 저도 굉장히 노력을 해요. 잘하려고. 그러면서 제 마음도 편하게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아시겠죠? 바이바이. 오늘도 행복하세요. 음, 오늘 행복해야, 오늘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고, 오늘 내가 행복해야 내일도 행복할 수 있고, 내 주위에 있는 내 자녀가 어, 내가 행복한 모습 보고 그 아이가 행복할 수 있고, 그 아이가 행복하게 잘 자란 어른이 된다면 아내도 행복할 거고 자녀도 행복한 가정을 이룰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뼈를 깎는 이 고통을 견디면서 <laughs> 살고 있답니다. 음, 바이바이.